한진중공업 감자 결정이 2019년 2월 28일 이사회에서 결정됐습니다. 앞으로 한진중공업과 한진중공업홀딩스의 앞으로의 전망이라든지 투자 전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AZ미래전략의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해서 만들었으며, 투자는 본인의 결정에 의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AZ미래전략은 투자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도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을 생각하셔서 내용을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진중공업 경영정상화 방안이 발표되었을 때 대충 AZ미래전략에서 내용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 예상을 해보았는데 그 내용 그대로 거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일반 주주의 비율 같은 경우는 3대1 또는 5대1로 예상을 하였지만 AZ미래전략은 5대1을 예상하였고 5대1 감자가 진행되었을 때 주주 지분이 어떤 식으로 변화되었건지 예상을 했습니다. 일반 주주 지분은 예상대로 1453만 3140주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다른 채권단 부분은 아직 내용이 확 나오진 않았지만 대충 출자 전환 비율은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판단되며 국내 채권단은 65%, 해외 채권단은 20% 정도가 배정될 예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6%를 어떤 식으로 배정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한진중공업의 경영 정상화 또는 한진중공업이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현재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나 앞으로 한진중공업을 투자하시고 싶은 투자자께서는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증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투자자들은 앞으로 한진중공업의 미래를 어떤 식으로 예측하고 있는지 바로미터로 생각을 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라면은 더 좋은 성과를 얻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한진중공업이 2019년 2월 28일에 결정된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감자 내용이라든지 그 최후의 감자 이후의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공시 내용에 그대로 나와 있고, 기타 주주의 지분율이라든지 총 주식수 1453만 3140주로 처음에 예상했던 그대로 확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자 결정은 나와 있는 대로 감자 주식수가 9,151만 9,368주, 액면가는 5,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감자 전 5,300억 정도 되던 것이 감자 후에는 720억 정도만 남게 되겠네요. 그리고 감자 비율은 86.3% 정도가 됐습니다. 감자 기준일은 2019년 5월 2일입니다. 그 이후에 더 다른 부분들이 확정될 예정이죠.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은 감자 일정이 앞으로 구주 제출 기간 그리고 주주총회, 주권 제출 기간은 2019년 4월 1일부터 2019년 5월 2일, 그래서 5월 2일이 감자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월 2일 이후에는 채권단의 출자 전환과 제3자 배정, 신주 발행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지금 언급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공시라든지 뉴스를 참고하시면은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라든지 구주주분들에 대해서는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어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한진중공업은 신규 주식 6%, 신규 투자 금액으로 봤을 땐 485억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 주식을 어떤 식으로 발행을 할 건지에 따라서 5월 21일 이후 신주가 발행된 이후에 신규 상장되는 그 주가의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판단되며 현 상황만 보더라도 업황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주식 어떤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또한 한진중공업홀딩스는 2018년 잠정결산에서 영업이익이 277억으로 흑자 전환되었고 단기 순손실은 3억이 나왔지만 한진중공업 1106억 원에 대해서 전액 비용 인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단기 순손실이 3억에 그쳤다라면은 매우 선방하였거나 굉장히 좋은 성적이 나온 것으로 판단되어 2019년 이후 무거운 짐을 벗고 새로운 가볍게 성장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지 않았는가라고 판단되고 한진중공업홀딩스 투자자나 앞으로 투자를 염두에 두시고 있는 투자자분께서는 이 부분을 참고를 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라면은 꽤 좋은 성적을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은 AZ미래전략의 예측에 불과하며 투자의 결과는 본인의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되고 더 세밀한 검토를 통해서 투자를 결정하신다라면은 손실이나 이익에 대해서 충분히 납득이 가능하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